안녕하세요. 스트레칭 강사 강하나입니다. 이번 시간은 부종제로 2탄 시작이시죠? 지난 시간에 좀 다리 쫄깃쫄깃하게 좀 많이 빠지셨나요? 이번 시간에 조금 더 타이트하게 더 바로 가볼게요. 앉은 상태에서요, 두 다리를 골반을 벌려주시고 양손을 짚어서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인 다음에 척추 꼿꼿이 세워주시는 겁니다. 양손을 마신 숨에 기지개하듯이 몸을 세웠다가 내쉴 때 양손으로 날을 잡고요. 무릎이 지금 굽혀져 있는 상태죠. 그대로 가슴을 붙여서 가능한 선까지만 머리 아래 후 내려볼게요. 거기서 무릎과 가슴 떨어지지 않게 서서히 다리 내려주시면서 몸통이 아래 후 숙여주시는 겁니다. 가능하신 분은 무릎 펴서 상체를 더 숙이시면 되시고요. 좀 힘드신 분은 무릎을 들어둔 상태로 발등을 세워 종아리 늘리면서 유지. 둘, 후, 하나. 좋아요. 양손 짚어서 상체 올라오시면은요, 오른다리 뻗어도 계시고 왼다리를 무릎 접어서 왼쪽 발목을 오른쪽 허벅지 바로 아래 무릎에다가 발목을 얹어서 오른다리 들리지 않게 꾹 눌러주시고 양손은 깍지 쥐고 마신 상체가 올라왔다가 내쉰 숨 손을 멀리 풀어서 바닥에 후 내려놓고 손이 조금씩 앞으로 걸어가시면서요, 오른쪽 뒷무릎을 조금 더 쭉 늘려주세요. 근데 왼다리는 긴장을 푸시고 상체가 숙여진과 동시에 오른쪽 무릎 뒤가 자극 오시죠. 무릎이 들리지 않게 발 뒤꿈치를 밀고 발볼을 조금 더 세워서 종아리 뒤를 충분히 후 이완해 주시기. 어깨를 후 하 풀어주시고 좋아요. 양손 짚어서 상체를 말아서 천천히 상체 한 손 한 손 짚어 올라오시면 몸통 꼿꼿이 폈다가 마시고 내쉰 숨에 힘을 후 하. 그대로 왼다리를 뒤로 접어서 엉덩이 바깥쪽으로 무릎을 접은 다음에 엉덩이 바깥 살짝 돌려 골반이 바닥에 도착하시면 무릎 길 조금 더 모아주시고요. 양손을 마신 숨에 기지개 했다가 내쉰 숨에 양손 풀어서 두 무릎 모은 상태로 그대로 상체가 후 내려갈게요. 조금 무릎이 모아져 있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고 불편하실 수 있어요. 가능하시면 손 정면 혹은 왼쪽 엉덩이 많이 들린다 하면 양손을 포개서 가슴을 꾹 눌러주시면 상체를 후 하 바닥에 내리실게요. 몸의 힘을 후 하 푸시고 어깨를 내쉰 숨만 손가락 앞으로 조금씩 걸어가시면서 몸의 긴장을 하 풀어주시는 겁니다. 코를 마시고 내쉰 숨만 발볼 좀 더 세워서 왼쪽 엉덩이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손 짚어 상체 말아 천천히 상체가 올라오신 몸을 하나하나 짚어주실게요. 왼쪽 무릎 조금 열어주시고요. 오른다리를 뒤로 살짝 빼내서 접은 다음 양손을 앞으로 넘겨서 엉덩이 들리면 두 무릎을 접어서 골반 너비 벌리고 살짝 가능한 선까지 엉덩이 살짝만 내려보시게요. 팔꿈치 바닥에 대고 두 엉덩이가 바닥에 안 닿아도 괜찮습니다. 고개 머리 숙여서 잠시 허벅지 안쪽이 더 가까워질 수 있게 잠시 후 유지. 둘, 골반에 힘을 풀고 점점 더 엉덩이 가라앉는 느낌 되실 수 있도록 살짝만 후 내려오셨다가 좀 상체 올라오시면 양손 짚어서 다리 무릎 모아주시고요. 왼손 바깥에다가 이제 왼쪽 무릎을 성큼 짚으신 다음에 발끝을 45도 열어주시고 엉덩이를 쭉 내려서 두 골반이 바닥에 가라앉으실 수 있도록 상체를 후 골반을 내려보실게요. 그 상태에서 상체 세우시고요. 내쉰 숨에 잠시 무릎을 좀 더 밀어내면서 왼쪽으로 중심을 좀 이동시켜서 골반 이완 후 가능하시면 손을 바닥 짚어 가슴 아래로 후 낮춰서 오른쪽 엉덩이가 너무 밑으로 처지지 않게 뒤에 있는 골반을 좀 들어서 왼쪽 체중 이동시켜주시고 두 엉덩이 바닥에 같이 가라앉는 느낌 드실 수 있도록 골반 관절 이완을 좀 시켜주세요. 후, 하. 양손 짚어 상체가 올라오시면 뒤에 있는 다리를 살짝만 접었다가요. 양손, 이제 왼손이요 뒤로 따라가서 오른발 잡혀지면 천천히 뒤꿈치 쓱 가지고 와서 유지 후. 이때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골반을 계속 밑으로 눌러주시면서 몸에 힘 풀고 다리 힘 풀고 뒤꿈치를 엉덩이 쪽 당겨서 후 푸실게요. 좋아요. 이제 왼손 풀려지면 엉덩이 뒤로 빼내면서 오른다리 짚으셨죠? 엉덩이 뒤로 쓱 빼내면 양손 뒤로 짚어지고 양손 사이에 왼다리가 있으시면 좀 뒤로 오셨다가 오른쪽 무릎 수직으로 세워주세요. 왼다리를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서 허벅지 안쪽, 바깥 주변 근육 풀어주시고요. 다리가 안쪽으로 와지면 허벅지 전체 돌린 다음에 상체를 후 낮춰서 유지. 무릎이 많이 굽혀져 계신 무릎 서서 펴준다 생각해주세요. 후. 뒤꿈치 엄지가 안으로 말렸고 무릎도 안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시고 상체에 올라왔다 이제 바깥으로 허벅지를 외전, 허벅지 안쪽과 무릎이 보이게 다리 돌리셨나요? 그럼 엉덩이 조금 따라 떨어지겠죠? 여기에 상체를 아래로 후 숙여서 무릎이 굽혀지지 않게 최대한 무릎 펴주시면서 가능한 선까지 상체를 후 낮춰보실게요. 내려서 왼쪽 무릎 뒤 허벅지 뒤쪽 근육을 좀 더 풀어서 후 이완해 주시고요. 좋아요. 상체 천천히 올라오시면 다리를 뒤로 빼내서 한번 잠시 앉았다가 쿵 반대쪽 바로 연결해서 앉으실게요. 두 다리를 뻗어서 골반 너비 펴지면 양손 깍지손 잡고 마신 숨에 기지개 내쉬면서 멀리 발날을 잡으러 후 내려갑니다. 어깨 힘 풀고 가슴과 무릎 밀착되시면 다리가 살금 슬금 걸어가서 가능한 선까지 몸을 내려서 후. 무릎이 많이 닿지 않으신 분 괜찮아요. 발날 당겨서 뒤꿈치, 발목, 종아리 뒤가 길어질 수 있게 후 늘려주시고요. 둘, 하나, 상체에 올라오시면 천천히 손 짚어서 그대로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 오른쪽 발목을 왼쪽 허벅지에다 털서 얹어놓는다 생각하시기. 양손이 깍지 잡혀지면 오른 다리를 편하게 두시고 왼쪽 무릎 뒤를 펴서 내쉬는 숨 상체 내려가시면서 왼쪽 무릎 조금 더 바짝 늘리실게요. 몸의 힘을 후, 하 푸시고 너무 등이 또 구부정하게 말려서 허리가 너무 이렇게 훅 꺾이시지 않게 너무 말려서 등이 훅 디스크 생기시지 않으시게 해요. 허리 좀 더 펴주시면서 허리 길어지게 배 힘 주고 상체가 후 내려갑니다. 어깨를 후, 하 내쉬고요. 몸이 점점 더 바닥에 가라앉아지면서 왼쪽 뒷무릎 발볼 세워서 종아리 뒤까지 충분히 후 늘려주세요. 좋아요. 양손 짚어서 천천히 상체가 올라오시면 오른쪽 다리 그대로 바깥으로 뒤로 접어주시면서 두 무릎이 가능하게 모으실 수 좀 만들어주시고요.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여서 뒤꿈치 깔리지 않게 바깥으로 살짝만 빼내서 앉은 다음에 양손 깍지손 마신 숨 기지개 내쉬는 숨 손을 멀리 풀어서 상체 바닥에 후 짚어줄게요. 엉덩이 많이 들리면 왼손 따라가서 짚어주시고 가능하면 양손 풀어서 정면으로 아래 후 허벅지 무릎 위로 가슴이 떨어집니다. 손이 앞으로 조금씩 꿈틀꿈틀 걸어가시면서 허벅지 뒷무릎 쫙 늘려주시기. 코를 마시고 내쉬는 숨 상체가 점점 더 가라앉아지면서 후 충분히 이완. 왼쪽 무릎 바짝 힘주시고요. 어깨 힘을 후 하 보실게요. 좋아, 상체 올라온 손을 짚고 짚고 등을 말아서 천천히 세우셨다가 힘이 하 풀려지시면은요, 오른쪽 무릎 좀 열어주시고 왼다리를 뒤로 접을 때 손이 앞으로 살짝 이동되시면서 양쪽 무릎 접어서 엉덩이 뒤꿈치 안으로 엉덩이 살짝 앉아서 팔꿈치 대고 잠시 유지 후 골반 힘을 살짝 풀어주세요. 몸이 점점 가라앉으시면서 긴장을 하 내려놔주시고 좀 잘 되시는 분은 손을 뻗어서 가슴 아래로 후 낮추셔도 괜찮습니다. 엉덩이 살짝 들어 올리면서 마시고 그대로 오른손 바깥에 오른발을 짚어서 성큼 오른발끝 45도 돌려주시고요. 무릎을 밀면서 엉덩이가 내려가면 양손을 짚어서 오른쪽 골반을 좀 더 밑으로 후 왼쪽 엉덩이 너무 처지지 않게 두 골반을 같이 바닥에 후 눌러준다 생각하시 약간 체중이 오른쪽 발을 조금 체중 쏠리실 수 있습니다. 후 허벅지 뒤쪽, 왼쪽은 허벅지 앞쪽, 오른쪽은 골반 전체 엉덩이 관절을 후 근육을 풀어주시고 좋아요. 이제 오른손 뒤로 가면서 왼다리가 살짝 들려지면 오른손으로 왼발 잡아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후 다리 힘을 풀고 당겨주세요. 어깨를 하 푼다 생각하시고 후. 이제 엉덩이 들이지 않게 엉덩이 좀 더 눌러 내려주시는 겁니다. 후, 하. 좋아요. 천천히 이제 왼다리 내려가시면 오른손 돌아오시고요. 엉덩이 좀 빠져나가면서 왼발 짚으셨죠? 손을 뒤로 짚어서 오른다리가 양손 사이 중앙에 뒤로 오시고 오른다리를 발등 당겨 안으로 회전, 바깥으로 회전. 다리를 전체로 허벅지를 내회전 안으로 말고 바깥으로 외회전시켜서 고관절 주변 근육 뭉쳐있지 않게 풀어주시고 다리가 안으로 돌아가시면 상체 숙여서 가슴을 후 낮춰 무릎 뒤 한 번 더 자극, 어깨를 후, 하 보실게요.
가능한 선까지만 엉덩이 내려주시면 되고요. 상체 올라왔다가 다시 오른 발끝이 바깥으로 바뀌면 무릎 허벅지 안쪽 돌려 안쪽 면이 보이게 만드시고 상체를 후 낮춰서 오른쪽 무릎 뒤 허벅지 근육 꼬여있는 근육 잠시 후 상체 숙여서 늘려주시는 겁니다. 힘을 하 푸시고요. 좋아요. 상체 천천히 올라오시면 오른발 뒤로 빼내서 무릎을 모아주시고 양손 짚어서 엉덩이를 번쩍 들어서 발바닥 뒤꿈치에 닿아지면 한 걸음 앞으로 걸어오셔서 무릎을 모은 상태로 만세 기지개 엉덩이 높이 올라가시면서 허벅지 끌어올리고 머리는 내려가지만 뒤꿈치 눌러서 꼬리뼈 높아지게 엉덩이를 솟아오르게 치켜 올려주세요. 어깨 힘 풀고 이때 허벅지 힘을 주셔야 뒷무릎 좀 더 펴주시면서 전체 다리 뒤가 길어진 느낌 드실 겁니다. 손이 다리 쪽으로 걸어 내려오시면 엉덩이 그대로 앉아 기역자로 만들어서 앉아주시고요. 중심을 뒤꿈치 눌러서 바깥 들고 상체를 살짝 세워서 5, 4, 앉아서 유지하실게요. 후, 발이 내려가면 머리가 숙여지면서 이마가 정강에 가까이 붙여지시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허벅지를 충분히 늘리셨다가 균형을 잡으실 수 있게 양손으로 바닥을 딱 눌러주세요. 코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가 내려가시면서 천천히 기역자가 되시면 뒤꿈치 눌러 발가락 들고 가슴 들어서 유지 후 복부 수축하시고요. 둘, 하나. 발가락 내려가시면 머리가 숙여지면 천천히 엉덩이 up, 가슴과 무릎을 더 밀착시켜 주시고요. 몸이 앞으로 숙여지면서 천천히 좀 더 앞으로 꼬라졌다는 느낌이 드실 수 있게 중심을 발볼에 이동시키실게요. 허벅지 뒤 전체 늘어나실 수 있도록 중심 잘 잡아주시고요. 내쉰 숨 엉덩이 내려가시면서 천천히 엉덩이 앉아지면 발가락 들어서 중심 뒷꿈 눌러서 가슴 들어서 유지 후 허벅지를 버텨주시고요. 둘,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 천천히 내려가시면 바깥 중심 이동, 가슴 무릎 밀착시키시고 엉덩이 살짝만 올려서 유지 둘, 후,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쭉 내려갑니다. 엉덩이 내려와서 발가락 들어서 중심, 무릎과 발이 벌려지지 않게 무릎 발 모아주시고요. 엉덩이 앉아서 허벅지 무릎 버텨서 유지. 둘, 하나. 다시 발가락 내려가면 반복하시면서 머리를 숙여서 천천히 가슴과 무릎 밀착, 이마 정강이 훅 붙이실게요. 중심 발볼로 이동시켜서 허벅지를 살짝만 늘리셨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다 내려오면 발가락 들어서 가슴 들어서 유지. 5, 후, 셋, 둘, 하나. 네 개만 더요. 머리 숙여지면서 엉덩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가슴 무릎 더 밀착시키시 한쪽으로 중심 쏠리지 않게 두 발바닥 전체 벌려서 바닥에 체중을 눌러서 균형을 잘 잡아주세요. 내쉰 숨에 엉덩이 내려가시면 발가락 들어서 중심 뒤꿈치 눌러서 가슴 살짝 뜨시고 후 둘, 하나, 마시고 세 개만 더요. 머리 숙여지면서 엉덩이 천천히 올라올 때 가슴으로 완전 밀착시키시고 중심 잡고 유지하실게요. 후, 둘, 하나, 엉덩이 다운. 내려오시면 발가락 들어서 중심 뒤꿈치 눌러서 가슴 들고 셋. 허벅지 힘 내시고요. 둘, 마지막 두 개 마시고 머리 숙여지면 천천히 몸이 앞으로 숙여지는 게 엉덩이가 서로 올라간 느낌. 후, 둘, 하나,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천천히 내려갑니다. 발가락 들려지면서 뒤꿈치 눌러주시고 가슴 들어서 엉덩이 앉은 상태에서 유지. 둘, 하나. 마지막 힘내세요. 마시고 머리 숙여주면 천천히 엉덩이 올라가시면서 몸이 앞으로 꼬그라질 듯한 느낌. 가슴과 무릎 밀착. 둘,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천천히 내려가실게요. 발가락 들려지면 뒤꿈치 눌러주시고 가슴 들어서 후, 둘, 하나. 상체가 세워지시면 손 앞으로 짚어주시고 무릎 잡혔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한 다리씩 무릎 접어서 내려오고 다리 골반 너비 벌려주신 엉덩이 발등 내려놓고 뒤꿈치 꾹 앉아서 편하게 휴식을 후 취해주세요. 어깨 힘 푸시고 상체 천천히 말아서 올라갑니다. 어떠셨나요? 전 시간보다 조금 더 수월하게 운동하실 수 있으셨을까요? 근력이 좀 더 채워주시면서 좀 더 단단한 허벅지 운동이 되었을 거예요. 오늘도 힘든 운동 수고 많으셨습니다.